안녕하세요. 카빙셰프 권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푸드카빙, 플레이팅 중 과일 플레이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일 플레이팅 중 오렌지, 키위를 이용해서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플레이팅 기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커팅 방법을 선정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이니 한번 정도 따라해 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렌지 커팅하는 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렌지 하나를 육 등분 해서 커팅을 해 둘 겁니다. 그 다음에 어떤 커팅 방법이 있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커팅할 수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계속 시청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칼을 이용해서 육 등분 하는 작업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정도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상황이 포인트인데 위에 있는 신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칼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작업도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빠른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커팅법은 아주 쉽게 위에 신 부분만 제거하는 방법입니다. 그 전은 방법하고 똑같은데 위에 신 부분만 제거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과일 플레이팅, 오렌지 커팅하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이 커팅하실 때 껍질을 제거한 후에 커팅하는 방법이고 많이 사용되는 커팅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또한 야외에 나가실 때 이렇게 커팅해서 나가시면 좀 더 먹기 좋은 커팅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커팅 방법입니다. 그럼 계속 시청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법도 껍질 제거 후 육 등분해서 플레이팅하는 방법입니다. 계속 확인 부탁드립니다.
야외 나갈 때 사용하면 좋은 기법 중 하나입니다. 이 기법으로 야외 나가실 때 과일 도시락 한번 싸보시는 건 어떠신지요? 자, 그러면 계속 시청 이어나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키위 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껍질 제거 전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키위는 꽁지 부분에 심이 박혀 있습니다. 그 꽁지 부분에 심을 꼭 제거한 후에 커팅을 해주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그 심 어떻게 제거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꼭지 부분입니다. 이 안에 심이 박혀 있으니까 심 제거하는 거 칼만 집어넣고 난 다음에 살짝만 돌려주시면 심이 제거됩니다. 그 부분 꼭 확인 후에 커팅해 주시길 바랍니다. 위에 보이시는 게 심입니다. 이 심은 꼭 제거 후에 커팅해 주셔야 합니다. 심이 완전히 제거가 안 됐습니다. 그러면 칼을 이용해서 살짝 긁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는 껍질 제거하는 방법입니다. 껍질 제거는 그냥 칼을 이용해서 밀어만 주시면 됩니다. 살짝 밀어주신다는 느낌으로 밀어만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키위 플레이팅입니다. 반 커팅한 후에 어슬 썰어서 플레이팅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이 방법 꼭 잊지 마시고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
두 번째 키위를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키위도 꽁지 부분을 칼을 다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은 다음에 돌려주시면 칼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걸 가지고 같이 돌려만 주시면 힘이 쏙 빠지니까 그 부분 잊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잘 빠졌나요? 이렇게 빠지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두 번째 키위 플레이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키위 플레이팅은 원통을 살려서 커팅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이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이 방법을 꼭 잊지 마시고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과일 플레이팅하는 방법은 반 커팅한 후에 어슷 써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모양내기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이 방법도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니까 한 번 정도 따라해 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과일 플레이팅 중 오렌지, 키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키위 커팅하는 방법, 오렌지 커팅하는 방법 한 번 정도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집에서도 아니면 영업점에서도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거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카빙셰프 권셰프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주세요.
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미있을지도 몰라.